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간니닌니.
닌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추석맞이 이벤트 2탄을 준비했어요.
2탄, 2탄!
저번에는 프리파라 수성 컬러네일이었는데 이번에는 바로바로 펀엔조이 랜덤박스예요. 랜덤박스 안에는 너무 이쁜 랩핑지하고 인스, 떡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펀엔조이 랜덤박스 이벤트를 하기로 했어요.
어떤 이쁜 거들이 있을까요?
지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이 랜덤박스는 빛 세트예요.
해피 다트빛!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열면 여기 통이랑 되게 예쁜 인스들이랑 손거울도 들어있어요.
우와!
먼저 요거는 예쁜 색의 도무송이에요. 요거는 꽃, 요거는 별 같은 게 그려져 있어요. 여기는 꽃하고 무지개가 있어요. 이거는 무지개색 떡메예요. 그 다음은 손거울이에요. 이렇게 거울이 있고 여기에는 예쁜 여자아이 그림이 있어요.
우와, 너무 예뻐요.
그 다음은 이런 예쁜 통인데, 와, 이 통에다가 인스나 도무송 같은 거 넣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인스인데 여기 하트하고 잠수함, 수박, 무지개, 구름 등이 있어요. 선으로 그려진 예쁜 꽃들이 그려져 있어요. 편지나 그런 거 쓸 때 붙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림 밑에다가 글씨가 그려져 있는 인스인데 되게 예뻐요.
우와.
우와. 그 다음은 이렇게 새하고 하트가 그려져 있는 도무송이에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다른 도무송들이 예쁘게 들어있어요. 지금부터는 랩핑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 엄청 예쁜 밤하늘이에요. 여기 오로라 같은 게 막 있어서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랩핑지는 요 초승달인데 풀도 있고 배경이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 다음 요거는 패턴같이 그려져 있는 건데 되게 예쁘죠? 제 핸드폰 처음 샀을 때 배경화면 같아요. 우주인데 요거는 이제 태양, 그리고 요건 아마 지구겠죠?
근데 이건 또 뭐야?
몰라? 외계인 사람들인가?
외계인.
그 다음은 밤하늘인데 여기 별이 엄청 많고 보름달이 떴어요. 되게 예뻐요. 아마 이래서 빛세트인가봐요. 그 다음은 우주 같은데 여기 은하수 같은 게 핑크색으로 떠있어요. 이제 다음은 우와! 밤하늘인데 여기 별이 이렇게 다리처럼 반짝반짝하게 떴어요.
너무 반짝반짝거린다.
이 빗세트를 총 두 분께 드릴 거예요.
두분, 두분!
그 다음은 바로 햇세트예요. 햇세트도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여기 되게 예쁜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열고서 인스나 도무송 같은 거 담아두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나 만져볼래.
아까 빗세트에 들어있던 것처럼 화분하고 선인장하고 꽃 같은 게 들어있어요. 되게 예쁘죠? 그 다음은 아까처럼 손거울이 들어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거울이 있고 여기엔 되게 귀여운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 우와! 이거는 되게 예쁜 하트 모양의 떡메예요. 와, 진짜 예쁘죠? 그 다음은 되게 예쁜 도무송인데 되게 색깔 너무 예뻐요. 우와, 여기 이렇게 우주 그리고 꽃이 있어요. 되게 예쁘죠? 이 인스는 빗세트에 들어있던 거랑 비슷한데 살짝 달라요.
근데 너무 귀엽고 예쁘다.
여기 글씨 인스예요. 되게 예쁘죠? 여기 막 thank you 써져 있어요. 이제 그 다음은 랩핑지가 들어있어요. 우와! 여기는 밤의 도시인가봐요.
근데 이거 그림으로 그렸나봐.
진짜 예쁘죠? 근데 이름은 햇세트인데 왜 달이 있는 걸까요?
이거 왠지 햇세트!
와, 여기 햇세트 있어요. 여기 해. 요거는 궁전이에요. 진짜 예쁘죠? 요거는 밤하늘이에요. 되게 예쁘죠? 그냥 아침에 <laughs> 해가 떠있고 그 옆에 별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동글동글한 무늬가 그려져 있는 랩핑지예요. 아마 이 햇세트는 직접 그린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되게 예뻐요. 마지막인데 요거는 산이 그려져 있어요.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풍경화 같아요. 이 햇세트를 총 두 분께 드려요.
두 분, 두 분!
그 다음은 큐티 세트예요. 큐티 세트는 오늘 소개해드린 랜덤박스 중에서 가장 비싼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언니, 근데 이거 양이 제일 무거워.
그치? 되게 무거워요.
우와!
앨리스하고 요정이 그려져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와, 인어예요. 인어공주. 진짜 예쁘죠? 이게 왜 큐티박스인지 바로 알 것 같아요. 이것도 그렇고 너무 귀여워요.
언니, 다음 것도 진짜 귀여워.
이거는 생일 파티 인스예요. 친구 생일 선물이나 그런 걸로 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엄마 생일 얼마 안 남았는데 엄마 편지지에 이거 붙여줘야겠어요. 그 다음은 이렇게 예쁜 꽃들이 그려져 있어요. 그 다음은 이렇게 여러 가지 유니콘하고 동물들이 그려져 있어요.
진짜?
우와!
그 다음은 이렇게 예쁜 꽃하고 풀하고 섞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색의 동물들이 있어요. 색깔들이 너무 예뻐요.
나비색이 제일 예쁘다.
이렇게 숫자하고 풍선하고 깃털이 들어있어요.
근데 아주 귀여운 숫자다. 근데 언니, 근데 이 수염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
수염이 너무 예뻐요.
알록달록색 같아.
그 다음은 생일 파티예요. 아마 이게 아까 이 숫자들도 이런 것처럼 나이를 나타내는 그런 숫자인가 봐요. 여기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어요. 이번에는 아까는 그냥 하나의 컬러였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색깔이 섞여 있어요. 이번에도 생일 파티인데 이번엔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구성이 진짜 다양해요. 이번에는 이렇게 귀여운 도무송들이 들어있어요. 여기 꽃하고 글씨가 써져 있는데 진짜 귀엽죠?
와, 너무 예뻐.
이번에는 살짝 심플한 그런 도무송이에요. 큐티 박스에 어울리는 그런 도무송이에요. 예쁘고 귀여운 꽃들이 있어요. 이건 글자랑 꽃이랑 섞여 있어요. 살짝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는 살짝 럭셔리한 그런 도무송이에요. 색깔이 너무 화려하고 예뻐요.
와, 이거 너무 화려하다.
이거는 되게 화려한 꽃들로 다 장식되어 있는 떡메예요. 떡메는 다 이런 식으로 꽃들로 장식이 되어 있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큐티 세트다.
다음은 랩핑지인데 여기 예쁜 궁전들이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게다가 대박! 양면이에요. 뒷면, 앞면은 이거고 뒷면은 이거.
와,
진짜 예쁘죠? 아이스크림이에요. 되게 맛있어 보이죠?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 보면, 우와!
이거 수박 봐, 수박 봐, 수박 봐. 뒷면도 있어요. 파리, 파리, 파리.
파리! 어디 뒷면에.
이렇게 에펠탑도 그려져 있는데 뒷면은 더 예뻐요.
뒤에.
근데 앞은 살짝 여행 그런 느낌이 들고 요거는 여행 갈 때 잠깐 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프랑스 여행 가보고 싶어요. 이거 친구 생일 선물로 이거 줘도 될 것 같아요.
언니 뒤에 보면 완전 예뻐.
짜잔! 여기 여러 가지 글씨들이 써져 있는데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부르고 싶다.
수박 만들면 이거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비슷한가? 거기 들어있는 거하고 비슷한데 뒷면은 짜잔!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진짜 귀여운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천으로 꽃들이 그려져 있어요.
나 왠지 정글 같아. 정글에 꽃이 많잖아.
뒷면은 진짜 화려한 꽃이에요.
우와, 진짜 화려하다.
동물들이 파티를 하는 그런 것 같아요. 뒤에는 알록달록한 무지개가 있어요.
너무 예뻐.
이거는 살짝 카펫 무늬 같죠? 카펫. 뒷면은
너무 예뻐.
진짜 예쁘죠? 이걸로도 수건 같은 거 만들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 되게 살짝 큐티 큐티한 그런 느낌이 드는 꽃들이 있어요.
나 이거 반해버릴 것 같아.
뒷면은 이렇게 핑크와 하얀색으로 그려져 있어요. 자, 마지막 꽃! 앞면하고 뒷면은 디자인은 똑같은데 색깔이 달라요. 여기는 밝은 색, 여기는 살짝 어두운 색. 이 큐티 세트를 총 한 분께 드릴 거예요.
한 분, 한 분.
추석 연휴 스페셜 이벤트 제2탄 펀엔조이 랩핑지 인스 떡메 랜덤박스 이벤트. 지난번 펀엔조이 랜덤박스 이벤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인스 랩핑지 떡메에 대해 반응이 정말 뜨거워서 고민 고민하다가 다시 한번 앵콜 이벤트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죠. 역시 간니닌니 다이어리죠? B세트, 햇세트, 큐티 세트 정말 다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템 구성이에요. 어떤 박스가 랜덤으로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랜덤 박스만의 매력이 있죠? 자, 니블리 여러분, 이벤트 참여 준비 되셨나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첫째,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추첨 진행합니다. 둘째, 친구분들에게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공유 증거 남겨주시면 당첨 확률 높아집니다. 아참, 공유 증거 남겨주시는 분은 댓글 첫 부분에 남겨주세요. 셋째, 인스 랩핑지 떡메가 왜 좋은지 또는 왜 갖고 싶은지 이유를 적어주세요. 이벤트 참여 기간은 10월 3일 화요일부터 10월 8일 일요일까지고 발표는 10월 9일 월요일 간니닌니 카카오스토리에서 발표합니다. 니블리 여러분들 중 총 5분을 선정해서 펀엔조이 랩핑지 인스 떡메 랜덤박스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B세트, 햇세트, 큐티세트 중 어떤 박스가 가게 될진 아무도 몰라요. 랜덤이니까요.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니블리 여러분, 해피 추석 보내세요. 하트 뿅뿅!
펀엔조이 랩핑지 인스 떡메 랜덤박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오늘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